말로 다 전할 수 없지만 이 노래에 담아볼게. 한결같은 너의 마음에 나도 꼭 닿을 수 있게.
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여기 뚱뚱뚱뚱 소리가 나. 왜 이래? 왜 이래? 이 연결책이 별로 안 좋나 지금? 왜 이러지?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히카리님 일 등 안녕하세요. 결혼 유딩이님, 이쁜 현이님, 스텔라님, 체인님, 쭈님, 나다님, 찌니님, 포동님, 체인, 너 왜 그래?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왜, 왜 그래? 이상한가? 어? 선이 이상한가? 지금 괜찮다. 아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정말 정신이 없어가지고 죄송해요. 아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아, 늦어서 죄송합니다. 레벨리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혹시 제가 인사 못 드린 분 계신가요? 듣방해주신 유딩이분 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또 그래? 저 이거 잠깐만요. 아, 잭 있나 한번 보고 올게요. 잭 있나 보고 올게요. 잭 있나? 잭이 잭이 어디더라? 아, 여기, 여기 있을 수도 있겠다. 아, 아파. 잭이 어딨지? 오, 지금도 그러죠. 지금도. 아휴. 지금도 그래요? 아, 얘 왜 그래? 지금 괜찮나?
되, 됐나? 아, 제가 안 바꿨는데 지금 괜찮네요. 어, 아, 다녀오겠습니다. 유딩입니다. 다녀올게요. 죄송해요. 다녀올게요.
처음엔 어색했던 나의 얘기도 웃으면서 들어준 너였지. 말 한마디에 힘이 나고 댓글 하나에 웃음꽃 피었어. 하루하루 쌓여간 시간 이젠 말 안 해도 알아. 내 맘을 반짝이게 해준 너라는 별이 있으니까. 유딩이 덕분에 내 세상은 더 반짝여. 말없이 곁을 지켜줘서 고마워, 정말 고마워. 어떤 말로 다 전할 수 없지만 이 노래에 담아볼게. 한결같은 너의 마음에 나도 꼭 닿을 수 있게. 매일이 녹록하진 않더라도 너 웃고 울던 순간들 위로
네, 잭 바꿨습니다. 여분이 있었어요, 다행히. 이제 괜찮은 것 같아요. 아, 잭이 이상이 있던 거였어요. <clears throat> 여분이 하나가 있어서 다행히. 아, 타스캠을 할 뻔했다. 하... 잭이 문제였어요. 어? 뭐야? 아닌데? 뭔 소리야 이게? 어? 파워업 같은 거 안 뛰는데? 아, 이, 그게 난리가 났네. 리방하겠습니다. 유딩이분들 리방할게요. 네.